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구십 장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입니다. 이백구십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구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 칠백육십구 면에 있는 욥기 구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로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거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지나시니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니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보통 화가 머리 끝까지 나면 절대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소리라고 할지라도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망이 크고 절망이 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 전혀 들리지 않고 다른 사람이 내게 해주는 위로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욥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이 소식을 와서 위로를 건네지만 욥은 그 친구들의 말이 전혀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변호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욥의 입에서 우리 팔 장의 이 빌닷의 이야기, 이 빌닷의 이야기를 들은 욥은 그 말에 인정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아멘. 욥은 빌닷의 말을 듣고 그런 줄 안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인정했다고요? 그래요. 팔 장의 말씀에 그 빌닷의 말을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팔 장에 이 빌닷의 말을 요약해보면, 이 빌닷의 말을 요약해보면 하나님 있는 삶, 네, 하나님 없는 삶. 즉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에 대해서 빌닷의 그 이야기, 바로 그 이야기에 욥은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은 거기에 덧붙여 하나님의 역사하심 앞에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고 사람의 의로움조차도 내세울 수 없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도 아무것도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의 신앙 고백과도 같습니다. 물론 욥은 여기저기에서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비롯한 구 장 말씀에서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구체적으로 삼 절 말씀부터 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고백하고 있는데 이 삼 절 말씀부터 십 절까지 계속해서 이 욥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 고백하고 있는데 이 말들을 다 요약해보면 결국 십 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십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귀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고 셀 수 없는 그 귀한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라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셀 수 없는 그 위대하고도 큰 일을 하나님은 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이 세상의 이치를 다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대단한 것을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성과 과학이 발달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큰 일들을 셀 수도 없고 우리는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그 일들이, 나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나중에 지나고 지나고 지나보면, 예, 그때야 우리는 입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때 그랬었지, 다 하나님의 섭리였어. 우리는 하나님께 변론, 핑계를 대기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께 변론하고 아무리 우리가 핑계를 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천 마디에, 천 번의 마디에, 천 번의 말씀에 우리는 단 한마디도 대답할 수 없는 미약한 자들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힘으로 측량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된다고 오늘 말해주고 있느냐면 결국은 겸손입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베푸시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어리석어서 측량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어. 여러분, 그냥 스스로 나는 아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비, 자기를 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스스로 겸허하게, 스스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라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앞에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는 겸손하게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내세우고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마음을 관철시키고 우리의 생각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무릎을 꿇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앞으로 내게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겸손하게 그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오늘도 우리 앞에는 정말 셀 수 없는 수많은 일들, 어쩔 때는 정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일들 앞에서 오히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할지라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셔서 섭리하셔서 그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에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하실 것은 하나님, 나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는 지혜를 내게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하시고 우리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